안녕하세요. 주식 전하는 남자입니다. 삼성전자가 드디어 주춤했던 HBM 납품 임박했다고 합니다. 이미 납품을 시작했다는 기사도 잠깐 있었는데 삼성전자에서는 이 부분은 바로 부정을 했어요. 그래서 임박했다 정도가 맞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시 메모리 슈퍼사이클이 기대가 된다고 하는 거죠. 어제 말씀드린 것처럼 삼성전자가 HBM 생산에 맞춰서 생산 라인 조정 중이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디램의 생산량 줄어들고 결국에 가격 상승이 나온다는 관측인 거죠. 삼전은 HBM 생산하면서 엔비디아, AI의 반도체의 이익을 쉐어하는 거고, 메모리 업계 전반은 반대로 디램 가격 상승, 이것으로 인한 이익 개선 효과가 나온다는 거예요. 평균 가격 올해 53% 상승할 거라고 예상된다고 합니다. 결국 삼성전자가 엔비디아 납품 들어가 줘야 서로 윈윈이 된다는 거죠. 그것뿐만 아니라 엔비디아가 AI용 GPU 칩셋 블랙웰 주문량을 25% 늘렸는데 이게 삼성전자의 납품 없이는 불가능한 물량인데 주문을 지금 늘린 거예요. 이게 납품 임박설의 정체인 거죠. 메모리 3사 중에서 가장 큰 capa를 가진 삼전이 드디어 AI 반도체에 끼어든다는 겁니다. 그래서 삼전뿐만 아니라 반도체 지수 전체가 급등 나와준 거죠. 그리고 최근에 반도체 하락, 트럼프 당선 확률 급부상하니까 이 자국 중심주의인 트럼프 때문에 대만 그리고 한국의 반도체 업계가 불이익을 보지 않겠냐 이런 분위기였는데요. 트럼프도 어쩔 수가 없는 게 결국 이 TSMC와 삼성전자가 생산하는 물량을 엔비디아, 애플이 먹어줘야 하기 때문에 철퇴를 휘두르기는 어려울 거다. 또 하나, 트럼프가 어떤 비전과 통찰력으로 일관된 정책을 펼치는 게 아니죠. 그때그때 불만 가진 사람들을 대변하면서 약간 강경한 센 발언으로 관심을 끄는 경향이 있는데, 그래서 자국 산업을 키우기 위해서 관세 부과하겠다, 수입 안 하겠다 이런 말을 했더라도 실제로 애플, 엔비디아 같은 자국 기업의 타격이 올 그런 조치는 안 할 거라는 거죠. 이런 관측이 시장 지배하면서 반도체 악재, 이 트럼프 리스크도 해소되는 분위기입니다. 결국 깜짝 놀란 이 하락은 잠깐이었고 AI 그리고 반도체의 성장은 계속될 거라는 거죠. 우리 대한민국 내수 시장은 계속 축소가 되고 결국에 이제 수출 기업들만 살아남을 건데, 거기서 현재 시장 점유율, 성장 가능성, 이익률, 그리고 국책사업, 이 모든 부분에서 조건 충족되는 게 반도체예요. 지금 대한민국 20대 30대 결혼을 안 해서 출산을 못해서 대한민국의 장기 전망도 좋지가 않죠. 그 와중에 원화 가치는 점점 떨어지고 그래서 물가는 점점 오르고, 근데 반대로 내가 일해서 돈 벌 수 있는 시간은 하루하루 없어지고 있죠. 국민연금도 고갈 예정입니다. 우리가 이런 상황 바꿀 수 있나요? 못 바꿉니다. 나라 돌아가는 거 보세요. 누구 뽑아줄 사람도 없어요. 정말 대한민국 큰일 났다. 근데 맘대로 가라고 두고 진짜 내가 내 살 길 찾아야 되는 거예요. 돈은 지금 불려놔야 됩니다.
운으로 벼락부자가 되는 그런 거 아니면 내 능력으로 내가 부자가 될 수 있는 기회가 정말 이제 얼마 남지 않았어요. 10년 뒤, 20년 뒤가 되면 더 안 됩니다. 애를 안 낳잖아요. 한국인 인재가 점점 줄고 있잖아요. 노동력이 없잖아요. 당연히 기업들 외국으로 다 빠져나가는데 성장할 수 있는 국내 회사가 남지 않죠. 지금 내가 수입이 있을 때 이 코스피, 코스닥이 그래도 아직은 오를 여지가 남아있을 때 지금 벌어놔야 세상 다 망해도 그래도 나만, 내 가족만, 내 집에서 삼시세끼 먹으면서 노후를 보낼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주식, 그 중에서도 반도체 주식 집중하셔야 되는 거예요. 이 반도체 중에서 1년 만에 3배를 상승한 SK하이닉스, 1년 동안 10배 상승한 한미반도체, 공통점이 있죠. 엔비디아의 수혜주입니다. 엔비디아는 AI 테마로 올라갔죠. 22년 챗GPT가 부각되면서 마이크로소프트, 구글, 애플 이 모든 글로벌 기업들이 AI 개발에 사활을 걸고 있는데 여기에 압도적인 성능을 보여주는 이 엔비디아의 칩, 지금 독점 공급을 하고 있는 거죠. 이 AI 테마의 헤게모니를 엔비디아가 꽉 잡으니까 이런 말도 안 되는 성장이 나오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 2024년 세계에서 가장 주목하는 이슈가 뭐냐? 올해 11월 5일 미국 대선, 앞으로 최소 5년 어떤 테마가, 어떤 기업이 지금의 엔비디아처럼 시장을 주도할 수 있느냐, 10배 상승, 100배 상승이 나오느냐가 결정이 나는 건데요. 미국을 다시 위대하게 만들겠다는 트럼프, 바로 중국의 제조업을 꺾어버리고 미국 본토의 제조업을 다시 키우겠다는 거예요. 그럼 바이든은 그 반대냐? 아니죠. 양쪽 모두 동의하는 게 있습니다. 반도체 산업에 보조금을 투입해서 중국, 대만, 한국에 대항을 해서 AI 시대에 가장 중요한 국가 전략 사업 반도체에서, 그러니까 현재 주도 기업인 엔비디아, TSMC, 하이닉스, 삼성전자 얘네로부터 다시 주도권을 잡아오겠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트럼프, 바이든 어느 쪽이 당선되더라도 이 미국의 보조금 지원을 통해서 23년부터 24년까지의 엔비디아처럼 정말 눈부신 성장이 예정되어 있는, 즉 제2의 엔비디아가 될 기업이 있습니다. 이 기업입니다. 이 제2의 엔비디아에 수주계약 체결이 돼 있고 납품을 하고 있는 국내 업체가 있습니다. 이 내용이 국내에서는 아직 부각이 되지 않았어요. 그런데 이제 미국 대선 끝나고 내년 초에 공시, 실적 발표까지 나왔을 때 그때 비로소 이슈가 될 이제 제2의 한미반도체, 최소 4년 5년 가늠도 안 되는 성장을 보여줄 이 미국 대선의 수혜주가 있습니다. 이미 오르고 있어서 20% 정도 저는 수익권이긴 해요. 근데 저는 지금 팔 생각이 없습니다. 한미반도체, 하이닉스, 엔비디아 이 기업들이 2년 동안 이런 엄청난 성장을 보여준 것처럼, 그리고 앞으로 더 올라갈 것처럼 이 종목 미국 대선 그리고 반도체 두 개 테마에 걸쳐서 최소 4년 5년 이상 이 이상의 성장이 나와줄 거라고 저는 확신하기 때문에 내년 여름쯤에는 이 종목 주식을 하지 않는 사람도 이름을 다 아는 그런 회사가 될 거예요.
그때 뉴스로 접하는 게 아니라 실제로 이 종목 매수하실 수 있는 분, 내년 1분기 지나고 24년도 공시가 나오기 전까지 이걸 알고 미리 사실 수 있는 분들 그냥 드리겠습니다. 금전요구 안 합니다. 커피 한 잔도 제가 안 받을 거예요. 저 제 돈으로 사 먹을 수 있어요. 정말 대가 하나도 없이 이거 그냥 알려드릴 거예요. 어차피 저는 많이 사놨거든요. 대신에 좋자고 알려드렸는데 이거 이용해서 유료 정보로 다시 팔아먹는 업자들, 투자 사기꾼들, 제가 이런 사람들한테는 정말 10원 한 장도 나눠주기가 싫기 때문에 문자 하나만 남겨주시면 이상한 번호인지 제가 조회 한 번만 해보고 업자가 아니라 구독자님인 거 확인되면 그때 바로 드릴게요. 010-8204-8285. 이게 뭐예요? 빨리 좀 사. 빨리 팔어. 여기로 주전자, 주식 전하는 남자, 이렇게 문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영상에 댓글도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 빠르게 해드릴 수 있고요. 24년 엔비디아 한미반도체였고 25년 이 종목이 30배 그 이상 갈 겁니다. 지금 준비하셔야 이런 수익 가져가는 거예요.